규웅아, 내가 오늘 술 마셔서 형한테 내가 너한테 얘기하는 거야.
예.
고맙다. 고마워. 너한테 진짜로. 내가 선배인데고 네가 후배인데도 항상 내가 널 챙겨야 되는데, 아이, 내 말 들어봐봐.
아, 제가 챙겨야죠.
내가 널 챙겨야 되는데 네가 나 항상 챙기고, 어? 그리고 나 이런 항상 술 먹을 때마다 항상 네가 막내라서 고기 굽고 연기 다 마시면서 거기에 플러스 나 힘든 거 알아서 계산까지 네가 항상 다 내고, 어? 고마워. 근데 오늘만큼은 오늘 이 술자리 이 고기 이 삼겹살 걱정하지 마. 오늘 이 술자리는 걱정하지 말고 마음껏 먹어. 어? 마음껏 먹어. 오늘만큼은 내가 구울게.
계산도요?
선 넘지 마.